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다음 상담 이어가도록 하죠. 별톡방에서 봐드릴 거고요. 바다주님의 종목 봐드릴게요. 최병곤 스타 지목하셨습니다. 종목명은 액토즈소프트, 매수가가 만 삼천팔백오십 원에 삼십 퍼센트 비중 담고 계십니다. 어, 방학이 끝나서 그런지 게임주들 좀 좋지 않은 흐름입니다. 스타님, 이 종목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액토즈소프트도 최근 들어서는 계속 상승세를 좀 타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어, 특히 이제 그 이십팔 일 날, 그 목요일 날 주가 상승이 좀 상당히 강했습니다. 근데 그날 시장이 출렁거리면서 상승폭이 축소됐습니다. 어, 상승 배경이 지금 뚜렷하지가 않은데 아마 추정하기에는 그 뭐 중국 관련해서 또 좀 호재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아니면은 뭐 이 기업의 앞으로의 전망 자체를 지금은 상당히 안 좋지만은 이제 앞으로는 좋아질 것이다 이런 기대감도 좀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중장기적으로 추세가 약세를 계속 타다가 작년 연말부터 바닥이 좀 잡히기 시작하면서 어, 서서히 올라서기 시작해서 지금은 추세선을 다 뚫고 정상적으로 올라선 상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전망이 비교적 밝은 편인데요. 다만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변수가 뭐가 있냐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 한 해, 그 참 작년 한 해 어, 실적을 내놨는데 거기에 지금 보시면은 단기 적자 순이익 적자가 백이십일억이나 돼요. 그래서 어, 매출도 상당히 많이 줄어버렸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적자로 전환을 했었고, 그 다음에 순이익 적자도 작년에 칠십사억에서 올해는 백이십일억까지 늘어나 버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에 그 백이십일억이라는 수치 자체가 크다면 클 수 있고 작다면 작을 수 있는데 지금은 분명히 좀 고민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은 삼월 감사 보고서 시즌이 지금 이제 삼월 들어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 기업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안 할 수가 없는 시점이고, 만약에 적자가 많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감사 보고서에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의견 거절이나 아니면 한정이 나와버릴 경우에는 바로 상장 폐지 요건이 돼버리기 때문에 아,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 실제로 삼월 달은 공포의 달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이 좀 적자 규모가 크다든가 아니면은 지속적으로 몇 년 동안 적자를 봤다든가 이런 식의 종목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종목도 반드시 그렇다라는 것은 아니지만은 적자 규모가 커져 있는 만큼 그러한 부분에 주의가 좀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행히 우리 투자자께서는 매수가 근처에서 지금, 아, 지금 현재가 근처에 매수가가 있기 때문에 뭐 상황 봐가면서 충분히 대처를 하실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니까 우선은 보유를 해보시고요. 주가가 계속 상승을 금방 반응을 못 해준다 이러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감사보고서 내용 때문에라도 다른 좀 더 실적이 좋고 우량한 종목으로 최소한 삼월 달은 지나가시는 게 낫지 않겠나. 그래서 교체 매매를 한번 고민해보는 것도 좋지 않겠나. 이렇게 좀 의견을 드려보겠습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